네, 안녕하세요. 키다리 PD입니다. 이번 어버이날에 제가 아버지 인터뷰 영상을 처음으로 찍어왔는데 제가 갖고 있는 장비 가지고 가서 그냥 편하게 제가 인터뷰하면서 좀 포커스를 뒀던 분은 뭐냐면요, 아버지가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어떤 일을 뭐 몇 년도에 했고 뭘 했고 보다는 그냥 지금 생각이 궁금했어요. 생각보다 많이 뭉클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뭐 아버지가 유창하게 말을 하시거나 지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신데 그냥 투박하게 본인의 생각을 전하는 모습들이 자식 입장에서는 뭔가 뭉클하게 하는 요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건데 이 멘트 뒤에 이어질 <laughs> 저희 아버님의 인터뷰 영상을 보시고 아, 나도 우리 아버지 어머니한테 저런 거 한번 찍어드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무료로 만들어 드릴까 합니다. 고정 댓글에다가 참여 신청서를 남겨놓을게요. 신청해 주시면은 찾아뵙고서 그냥 도란도란 얘기하면서 아버님의 어머님의 영상들을 한번 제가 무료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아버님 인터뷰 영상 지금부터 보시죠.
아버지 18번이 뭐죠? 노래.
울고는 박달재.
한번 불러보세요, 아버지. 하나, 둘, 셋.
청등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 우린 님아. 누가 보면 미친놈이라고 그러겠다.
옛날 생각 많이 나세요, 아버지? 혼자 집에 있으면?
그래도 너들 중고등학교 가르치고 이럴 때가 그때가 제일 재밌은 것 같아. 애들 딸 교복 입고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거 보면 멋있지, 나는 그게. 나는 그런 걸 못 해봤는데 그래도 자식들은 하는구나. 그 고선생이라고 하고 하나는 광주 보병학교 가가지고 육군 소위 소령으로 전역했지. 그 제천 농구 다녔어. 그 교복이 그렇게 부러운 거예요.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 마음은 오죽 답답했겠나. 글쎄 뭐 한 고등학교까지만 나와도 그래도 뭐 공무원이라도 해먹었겠지. <laughs> 그전에 그 공무원 선생 이런 게 제일 부러웠어.
내가 시골에서 곡김이 촌동네에서 그냥 처박혀 있었으면 그 친구들 죽을 때 참 초라했거든. 나도 저렇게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그래도 군대 가서 운전 배워가지고 그걸로 해가지고 원주까지 가서 애들 가르치고 이런 생각하면 잘했다고 생각하지.
그 차 파는 날 서운하지 않으셨어요? 어땠어요?
서운했지.
괜찮으세요?
그게 메카가 있는 차인데 <laughs> 차 색깔도 좋잖아. 새파란데 아주 LG 종류라고 딱 새겨가지고.
외롭지 않으세요, 아버지?
뭐 여기 나가면 다 아줌마들도 혼자, 우리 나이 되면 다 혼자 살아. 근데 사람은 어떻게 되든 간에 뭐 슬픈 생각하고 살면 안 돼. 즐겁게 그냥, 응? 세상은 살면서 이래 보면 나쁜 세상은 아니야. 좋은 세상이야.
아버지 저기 아들, 딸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예, 글쎄, 그래도 너덜이라도 있, 참, 그 끈으로 내가 이렇게 버티고 사는 거야. 자식들이 없다면 살기 힘들어. 힘들어도 너들 생각나면, 아, 내가 또 하루라도 애들 앞에 더 살아야 되겠다. 이런 욕심이 생기지.
아버지 요즘 사람들한테 좀 젊은 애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 없어요?
해주는 얘기는 뭐 하든 자기 직업에 충실하고 살아야 돼. 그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그 힘들고 이래도 그걸 버티고 나가야 돼. 이게 참고 살다 보면 다 괜찮아. 사람 사는 게 다 그렇지. 어려 뭐 날 때부터 편하게 사는 놈이 있어? 내가 노력을 해야지. 내 대는 힘들어도 후대에는 자식들한테는 좀 편하게 살게 만들어야 되는 게 그 부모의 도리야. 그게 도리야. 죽는 날까지 건강하게 살다 가는 게 그게 행복이야. 딴 거 없어.
나를 위로하시다 어느새 잠들어버린 주름만 남은 내 아버지. 세상이 아무리 힘들어도.